조선의 무당이 그린 저승지도.
조선 후기 영조시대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 돌아온 무당 김씨가 그린 저승 지도의 비밀을 들려드립니다. 심한 병을 앓다 죽음을 경험한 김씨는 저승에서 보고 들은 것을 상세히 기록했습니다. 그녀가 남긴 지도는 마을 사람들에게 경외의 대상이 되었고 후대의 귀한 보물로 전해졌습니다. 저승의 열 개 지옥과 영혼들의 여정, 그리고 김씨가 마주한 저승의 세계를 따라가는 신비로운 이야기를 만나보세요.
죽음의 경계에서 병으로 죽음을 경험한 무당 김씨가 저승에서 돌아오는 장면.
조선 영조 삼십구 년 음력 시월 초하루. 기장현 바닷가 마을 작은 초가.
숨이 멎었습니다.
노인 의원 최씨가 무당 김씨의 목에 손을 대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초가 안에는 김씨의 남편과 어린 딸, 그리고 두 명의 제자가 침통한 표정으로 서 있었습니다. 며칠 전부터 심한 열병을 앓던 김씨는 결국 숨을 거두었습니다.
부인, 이제 어쩌면 좋소.
남편이 흐느끼며 김씨의 손을 잡았습니다. 방 안에는 깊은 슬픔만이 감돌았습니다. 장례를 준비하기 위해 마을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바람이 세차게 불어 초가의 문이 덜컹거렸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으, 미세한 신음이 김씨의 입에서 새어나왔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이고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이내 김씨의 손가락이 움찔거리더니 긴 숨을 내쉬며 눈을 떴습니다.
살아났다. 살아났어요.
제자가 놀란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방 안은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습니다. 사람들은 공포와 경외심이 뒤섞인 눈으로 김씨를 바라보았습니다. 노인 의원은 급히 그녀의 맥을 짚어보았습니다.
맥이 정상으로 돌아오고 있어. 기적이로다.
김씨는 천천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이전과 달랐습니다. 깊고 어두운, 마치 저 너머의 세계를 보고 온 듯한 눈빛이었습니다.
물 물을 주시오.
김씨의 목소리는 힘이 없었지만 또렷했습니다. 물을 마신 후 김씨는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가족과 제자들은 여전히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내가 얼마나 오래 죽어 있었소?
김씨가 물었습니다.
하루가 다 되어 갑니다. 이제 막 장례를 준비하려던 참이었소.
남편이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김씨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녀의 눈앞에는 여전히 저승에서 본 광경들이 아른거렸습니다. 어둠 속에서 빛나는 강, 수많은 영혼들이 줄지어 건너는 다리, 열 개의 문이 있는 거대한 궁전.
종이와 붓을 가져오시오.
내가 본 것을 기록해야 하오.
제자가 서둘러 종이와 붓을 가져왔습니다. 김 씨는 아직 몸이 약했지만 떨리는 손으로 붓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승에서 보고 온 세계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저승으로 가는 첫 번째 문이요. 모든 영혼은 이 문을 통과해야 하지.
김 씨의 붓 끝에서 이상한 문양과 길이 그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방 안의 사람들은 숨을 죽이고 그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노인 의원은 고개를 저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세상에 저승에 다녀온 자는 말문이 막힌다 했는데 이렇게 또렷이 기억하다니.
밤이 깊어갔지만 김 씨는 멈추지 않고 그림을 그렸습니다. 저승의 길, 강, 다리, 그리고 영혼들이 모이는 장소까지 그녀가 경험한 저승의 모든 것을 종이 위에 담아냈습니다.
저승의 기억, 김씨가 저승에서 본 것들을 지도로 그려내기 시작하는 장면.
조선 영조 삼십구 년 음력 시월 보름 기장현 김씨의 집. 늦은 밤 보름달이 휘영청 밝은 밤, 김씨는 커다란 한지 위에 저승의 지도를 완성해가고 있었습니다. 죽음에서 돌아온 지 보름이 지났지만 그녀의 기억은 점점 더 또렷해졌습니다. 처음에는 단편적이던 기억들이 이제는 하나의 완전한 지도로 형태를 갖추어 가고 있었습니다.
스승님, 이 강은 무엇입니까?
제자 영희가 지도의 가운데를 가로지르는 굽이굽이 흐르는 강을 가리키며 물었습니다. 초가 안에는 김씨와 두 명의 제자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이미 깊은 잠에 들었습니다.
망각의 강이라 하더구나. 이승의 기억을 모두 씻어내는 곳이지. 모든 영혼은 이 강을 건너야만 저승에 완전히 들어갈 수 있다.
김씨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눈빛에는 아직도 그 경험의 충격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럼 스승님은 어찌 기억을 간직하고 돌아오셨습니까?
김씨는 잠시 붓을 내려놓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내가 강을 건너려 할 때 흰 옷을 입은 노인이 나타났다. 그가 말하길 내가 본 것을 이승에 전해야 한다고 하더구나. 그리고는 내게 작은 옥구슬을 건네주었지. 그것을 입에 물고 강을 건너면 기억을 잃지 않을 것이라 했다.
김씨는 품에서 작은 주머니를 꺼내 보였습니다. 그 안에는 푸른빛이 도는 작은 옥구슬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것이 저승에서 가져온 것입니까?
영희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렇다. 이 구슬이 있어 내가 저승의 모든 것을 기억할 수 있는 것이지.
김씨는 다시 붓을 들고 지도의 중심부를 그려나갔습니다. 그곳에는 거대한 전각이 있었고 그 주변으로 열 개의 작은 전각들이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이곳이 명부전이다. 저승의 중심이지. 염라대왕이 모든 영혼을 심판하는 곳이란다.
열 개의 작은 전각은 무엇입니까?
십 대 왕이 다스리는 곳이지. 각 왕은 죄의 종류에 따라 영혼을 심판한다.
첫째 진광대왕은 죽은 직후의 혼을 심판하고, 둘째 초강대왕은 거짓말의 죄를, 셋째 송제대왕은 분노와 다툼의 죄를. 김 씨는 각 전각을 그리며 그 안에서 일어나는 심판의 장면들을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제자들은 숨을 죽이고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스승님, 왜 이렇게 정확하게 지도를 그리시는 겁니까? 단순히 본 것을 기록하는 것 이상의 목적이 있으신 듯합니다.
김 씨는 지도의 가장자리에 작은 문양들을 그리며 대답했습니다.
이 지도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다. 길 잃은 영혼을 인도하는 안내서가 될 것이다. 이승에서 홀연히 죽은 이들, 제대로 된 장례를 받지 못한 이들의 영혼은 종종 길을 잃고 헤맨다. 이 지도가 그들에게 길을 보여줄 것이다.
밤이 깊어갔지만 김 씨의 붓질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이제 누구도 볼 수 없는 세계가 있었고 그 세계를 한지 위에 온전히 담아내려는 사명감이 불타고 있었습니다.
영혼들이 가는 길, 심판받는 곳, 그리고 다시 태어나기 위해 건너는 강까지 모든 것을 그려야 한다. 이것이 내가 돌아온 이유다.
마을의 반응, 저승지도의 소문이 퍼지고 사람들이 김씨를 찾아오는 장면.
조선 영조 삼십구 년 음력 십일월 초 기장현 장터.
들었어? 김씨 무당이 저승에 다녀왔다는. 쉿! 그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돼요. 관가에서 들으면 큰일 날 수 있어.
장터의 한쪽 구석에서 두 상인이 작은 목소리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조정의 유교 정책에 따라 무속은 공식적으로 금지되어 있었지만 민간에서는 여전히 무당들의 역할이 컸습니다. 특히 죽음과 관련된 일에서는 더욱 그러했습니다.
하지만 정말 신기한 일 아니요? 김씨가 확실히 죽었다가 살아났다는데. 그것보다 더 놀라운 건 그녀가 저승에서 본 것을 모두 기억한다는 거요. 지도까지 그리고 있다지.
소문은 이미 마을을 넘어 인근 지역까지 퍼져나가고 있었습니다. 죽음에서 살아 돌아온 무당의 이야기는 너무나 강렬한 것이었습니다. 한편 김씨의 집 앞에는 사람들이 줄을 서기 시작했습니다. 죽은 가족의 행방을 알고 싶은 사람들, 자신의 사후 운명이 걱정되는 노인들, 단순한 호기심으로 찾아온 이들까지 모두가 김씨가 그린 저승 지도를 보고 싶어 했습니다.
제발 내 아들을 찾아주시오. 전쟁터에서 죽었는데 시신도 찾지 못했소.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한 달이 넘었는데 자꾸 꿈에 나타나 무언가를 찾으시는 것 같소.
김 씨는 하루 종일 사람들을 맞이했습니다. 그녀는 저승 지도를 보여주며 죽은 이들이 가는 길을 설명했습니다. 때로는 지도를 보며 명상에 잠겨 특정 영혼의 행방을 짚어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김 씨를 환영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마을의 유학자 이진사는 크게 분노했습니다.
이런 미신이 어디 있소? 죽었다 살아났다니 황당무계한 이야기를 믿는 자들이 한심하기 그지없소.
이진사는 관아에 고발장을 올리려 했지만 마을 사람들의 만류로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미 김 씨의 이야기를 믿고 있었고 그녀의 도움을 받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해가 저물어갈 무렵 김 씨는 지친 몸을 이끌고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남편이 걱정스럽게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부인, 너무 무리하는 것 아니요? 아직 몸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는데.
김 씨는 창가에 앉아 멀리 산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내가 살아 돌아온 것은 이유가 있다오. 이 지도를 완성하고 길 잃은 영혼들을 돕는 것이 내 사명이요.
그녀의 눈에는 이전에 없던 확신과 평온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죽음을 경험한 후 그녀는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관가에서 알게 되면 무속을 엄격히 금하는 시대이지 않소.
걱정 마시오. 나는 단지 본 것을 그릴 뿐이요. 이것은 미신이 아니라 길잡이라오.
김 씨는 다시 지도 앞에 앉았습니다. 오늘 만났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녀는 지도에 몇 가지 세부 사항을 더 추가했습니다. 영혼들이 자주 길을 잃는 구간, 특별한 표식이 있는 장소들. 살아있는 이들의 이야기가 지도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완성된 비밀, 지도가 완성되고 그 의미를 제자들에게 전하는 장면.
조선 영조 삼십구 년 음력 십이월 금음 김씨의 집, 깊은 밤, 눈이 내리는 어두운 밤, 김씨는 마침내 저승 지도의 마지막 부분을 완성했습니다. 세 달 동안 그녀는 모든 기억을 지도에 담아냈습니다. 커다란 비단천 위에 그려진 지도는 이제 저승의 모든 길과 장소를 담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완성되었구나.
김씨의 목소리에는 안도감과 뿌듯함이 묻어났습니다. 그녀의 곁에는 세 명의 제자들이 숨을 죽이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스승이 지도를 완성하는 모든 과정을 지켜보았습니다.
이제 너희들에게 이 지도의 의미와 사용법을 가르쳐 주마.
김 씨는 지도의 가장자리에서 시작하여 중심으로 손가락을 움직이며 설명했습니다.
이곳이 이승과 저승의 경계지. 모든 영혼은 이 문을 통과한 후 저승사자의 안내를 받게 된다. 사자는 영혼을 이 강까지 데려가지.
강 건너편에 있는 이 산은 무엇입니까, 스승님?
막내 제자 영희가 물었습니다.
저승의 첫 관문이다. 영혼들은 이 산을 넘어야 십왕전에 도착할 수 있지.
하지만 많은 영혼들이 이 산에서 길을 잃고 헤맨단다.
특히 갑작스럽게 죽은 이들, 한이 맺힌 이들은 더욱 그러하지.
김 씨는 지도 중앙에 있는 커다란 전각들을 가리켰습니다.
이것이 십왕전이다. 모든 영혼은 자신의 죄에 따라 심판을 받게 된다. 첫째 왕은 칠 일째 되는 날, 둘째 왕은 십사 일째, 이렇게 사십구 일까지 일곱 왕의 심판을 받은 후 나머지 셋은 백 일, 일 년, 삼 년에 심판한다.
제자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런 상세한 내용은 불교의 가르침과도 유사했지만 김 씨의 지도에는 더 구체적이고 생생한 세부사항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심판을 받은 후 영혼들은 어디로 가는 것입니까?
이 여섯 갈래 길이 보이느냐? 각자의 업에 따라 다른 길로 가게 된다. 천도, 인도, 아수라도, 축생도, 아귀도, 지옥도. 이 여섯 갈래 길이 바로 윤회의 길이지.
김 씨는 지도 가장자리에 그려진 작은 문양들을 가리켰습니다.
이것들은 특별한 표식이다. 길 잃은 영혼을 돕고자 할 때 이 표식들을 따라 굿을 해주면 영혼이 제 길을 찾을 수 있다.
제자들은 경외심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스승의 지도는 단순한 그림이 아니라 영혼을 위한 진정한 안내서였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을 말해주마. 이 지도는 함부로 보여주어선 안 된다. 호기심으로 찾아오는 이들에게는 절대 보여주지 말고 진정으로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만 보여주어야 한다.
김 씨는 심각한 표정으로 말을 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도의 비밀은 너희들만 알아야 한다. 나 이후에도 이 지도를 지키고 사용할 수 있는 이는 너희뿐이다.
제자들은 엄숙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들은 스승의 말씀이 단순한 당부가 아니라 일종의 유언임을 느꼈습니다.
스승님, 부디 오래 사셔서 더 많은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큰 제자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김 씨는 부드럽게 미소 지었습니다.
내가 본 저승은 두려운 곳이 아니었다. 단지 우리 모두가 언젠가는 가야 할 또 다른 세계일 뿐이지. 이제 나는 그곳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창밖으로 눈이 더욱 거세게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김 씨의 저승 지도는 흰 눈처럼 순수하고 명료하게 완성되어 이제 그 진정한 여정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길 잃은 영혼, 김씨가 지도를 통해 길 잃은 망자의 혼을 인도하는 장면.
조선 영조 사십 년 음력 이월 보름 기장현 바닷가 마을 어부 최 씨의 집.
김씨 무당님, 제발 우리 아이를 도와주십시오.
최 씨의 아내는 눈물로 범벅이 된 얼굴로 김 씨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한 달 전 열다섯 살의 아들 도리는 풍랑이 거센 바다에서 배가 뒤집혀 목숨을 잃었습니다. 시신은 찾지 못했고 그 후로 마을 사람들은 밤마다 바닷가에서 울부짖는 소리를 듣는다고 했습니다.
우리 도리가 바다에서 길을 잃은 것 같습니다. 밤마다 꿈에 나타나 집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한다고 합니다.
김 씨는 최 씨 부부를 안쪽 방으로 안내했습니다. 그곳에는 이미 저승 지도가 펼쳐져 있었고 제물이 차려진 상이 놓여 있었습니다.
저승의 길은 험하고 복잡하요. 특히 물에 빠져 죽은 이들은 더욱 길을 잃기 쉽소. 하지만 걱정 마시오. 오늘 밤 도리의 혼을 인도해 드리겠소.
김 씨는 북을 치기 시작했고 그녀의 제자들은 징과 꽹과리로 장단을 맞추었습니다. 김 씨의 몸짓이 점점 빨라지더니 이내 그녀는 깊은 트랜스 상태에 빠졌습니다.
도리야, 어디 있느냐? 나의 목소리를 따라오너라.
김 씨의 목소리는 이전과 달랐습니다. 마치 저 멀리 바다 너머에서 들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저승 지도 위에 손을 얹고 눈을 감은 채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지금 있는 곳은 망자의 강 입구로구나. 하지만 내 몸이 바다에 있어 저승사자가 너를 찾지 못하고 있다. 내 목소리를 따라 이 지도의 길을 걸어오렴. 김 씨의 손가락이 지도 위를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그녀는 마치 실제로 도리의 손을 잡고 인도하는 것처럼 지도의 길을 따라갔습니다. 이 다리를 건너고 이 강을 지나 첫 번째 문에 도착했구나. 최 씨 부부는 숨죽여 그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바람 한 점 없는 방 안이었지만 갑자기 촛불이 격렬하게 흔들렸습니다.
아, 도리가 왔구나.
그가 지금 이 자리에 있다. 김 씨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것은 그녀의 눈물이 아니라 마치 도리의 눈물처럼 보였습니다. 도리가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하오.
아버지, 어머니, 제가 바다에 빠졌을 때 너무 무서웠어요. 하지만 이제 괜찮아요. 김씨 할머니가 저를 좋은 곳으로 인도해주고 계세요. 더 이상 바닷가에서 울지 않을게요. 편히 가겠습니다.
최 씨 부부는 흐느끼며 서로를 부둥켜 안았습니다. 그들은 비록 아들을 잃었지만 그의 영혼이 안전하게 저승길을 가고 있다는 사실에 위로를 받았습니다. 김 씨는 계속해서 지도를 따라 도리의 영혼을 인도했습니다. 첫 번째 왕, 두 번째 왕, 그리고 마침내 심판의 정각까지.
자, 이제 도리가 심판을 받을 것이요.
그의 짧은 삶에 큰 죄는 없었소.
그는 좋은 곳으로 갈 것이요. 의식이 끝날 무렵 김씨는 깊은 숨을 내쉬며 트랜스 상태에서 빠져나왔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평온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이제 도리는 안전하게 저승길을 가고 있소. 더 이상 방황하지 않을 것이오. 그날 밤 이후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바닷가에서 울부짖는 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후대에 전해진 지도, 김씨의 죽음 후 지도가 제자들에게 전해지는 장면.
조선 영조 사십이 년 음력 팔월 기장현 김씨의 집 가을 하늘이 유난히 맑은 날 김씨는 마루에 앉아 먼 산을 바라보았습니다. 저승에서 돌아온 지 삼 년이 지났지만 그녀는 여전히 그날의 경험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영혼들을 저승길로 인도했고 그녀의 저승 지도는 이제 인근 지역까지 그 명성이 알려졌습니다.
스승님, 찾아오신 분이 계십니다.
제자 영희가 조심스럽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마당에는 낯선 노인이 서 있었습니다. 그는 먼 길을 온 듯 지친 모습이었지만 눈빛만은 또렷했습니다.
김씨 무당을 뵙고 싶소.
김 씨는 노인을 맞이했습니다. 노인은 자신을 밀양에서 온 승려라고 소개했습니다.
저승 지도에 관한 소문을 듣고 찾아왔소. 그 지도가 진정 저승의 모습을 담고 있다면 불가에서도 매우 귀중한 자료가 될 것이오.
김 씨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녀는 지도를 함부로 보여주지 말라고 제자들에게 당부했지만 이 노승의 눈빛에서 진정성을 느꼈습니다.
지도를 보여드리겠소. 하지만 약속해 주시오. 이 지도는 호기심의 대상이 아니라 영혼을 돕기 위한 도구라는 것을.
노승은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김 씨는 안방으로 노승을 안내했고 저승 지도를 펼쳐 보였습니다.
이것이 제가 본 저승의 모습이요.
노승은 한참 동안 지도를 살펴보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경이로움과 존경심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놀랍소. 이것은 불경에서 묘사하는 지옥과 매우 유사하면서도 더 상세하고 생생하오.
특히 이 열 개의 왕들과 심판의 과정은. 노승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김씨 무당님, 이 지도의 사본을 만들어 우리 절에 모시고 싶소. 물론 원본은 여기 두시고 사본만 허락해 주신다면.
김 씨는 잠시 고민했지만 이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조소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소. 이 지도는 오직 영혼을 인도하는 데만 사용되어야 하오.
결코 호기심이나 이익의 대상이 되어선 안 돼요.
노승은 기쁨에 찬 얼굴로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김씨의 제자들과 함께 지도의 사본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저승 지도가 처음으로 김씨의 집을 떠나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김씨는 나이가 들었고 마침내 그녀의 때가 왔습니다. 죽음을 앞둔 그녀는 세 명의 제자를 불러 마지막 당부를 했습니다.
이 지도를 잘 지켜다오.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친 대로 길 잃은 영혼들을 계속해서 인도해 주기를 바란다.
스승님은 저승에 가셔도 길을 잃지 않으실 거예요.
영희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김씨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렇다. 나는 이미 그 길을 알고 있으니.
그녀는 평온하게 눈을 감았고 그녀의 영혼은 자신이 그린 지도를 따라 저승으로 향했습니다. 김씨의 저승 지도는 이후 그녀의 제자들에 의해 계속 보존되었고 일부 사본은 여러 사찰과 무당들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그 지도의 일부가 옛 문서와 그림 속에 남아 과거와 현재를 잇는 다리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들려드린 조선의 무당이 그린 저승 지도 이야기 어떠셨나요? 죽음에서 돌아온 무당 김씨가 자신이 경험한 저승의 모습을 지도로 그려내고 그 지도를 통해 많은 영혼들을 인도했던 이야기였습니다. 우리 선조들에게 죽음은 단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여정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정을 위한 안내서가 바로 김씨의 저승 지도였던 것이지요. 이러한 믿음은 오늘날에도 우리의 장례 문화와 제사 풍습 속에 살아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저승에서 환생한 조선 어린이들의 충격적 증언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알고 계신 죽음과 관련된 전설이나 이야기가 있다면 함께 나눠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